138번 봅시다. F랑 G라는 함수가 나와 있는데 F에다가 G를 합성한 게 마이너스 1을 대입한 게 7이래. 자, F에다가 G 마이너스 1을 합성하래. 대입하라는 거죠. 그럼 G 마이너스 1이 뭔지 한번 보면 X에다 마이너스 1 대입하면 4 마이너스 A잖아. 그러니까 F에다가 4 마이너스 A를 합성해라. 그럼 X 대신에 4 마이너스 A 대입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3 곱하기 4 마이너스 A에다가 마이너스 2네. 근데 그게 뭐가 나오래? 7이 되도록 하는 거 찾으래. 7이 된대. 그럼 넘기면 9니까 여기가 3이겠죠? 그러니까 A는 1이다. 그러니까 여기가 x 더하기 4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뭐 구하는 게 g에다가 마이너스 2 대입하라 그랬으니까 그냥 2겠죠? G에다가 마이너스 2 대입하면 2다. Oh, so easy. 139번 봅시다. F, G가 마찬가지로 식이 나와 있는데 이번에는 또 두 개가 미지수네. F는 ax 마이너스 1이고 그 다음에 G는 bx 더하기 2래. 그 다음에 F1은 1이래. F1은 1이라 그랬으니까 그냥 1 대입하면 a 마이너스 1인데 그게 1이래. A는 2겠죠. A는 2고 그 다음에 F에다가 G를 합성한 거, F에다가 G를 합성한 거, 그리고 G랑 G에다가 F를 합성한 게 둘이 똑같대. 그럼 식이 똑같아야 되는 거잖아. 그러면 F에다가 G를 합성하면 X 대신에 bx 더하기 2 대입하는 거야. 근데 거기에다가 마이너스 1을 한 거랑 마찬가지로 G에다가 F 대신에 X 대신에 F 대입하는 거니까 B에다가 X 대신에 2x 마이너스 1 대입하고 그 다음에 뒤에는 그냥 더하기 2 이렇게 있으면 되겠죠. 근데 얘가 두 개가 똑같아. 모든 x에 대해서 똑같다라고 했으니까 그냥 항등식이겠죠. x의 계수는 2b, 2b. 그 다음에 상수항은 여기서는 3. 그 다음에 여기서는 2-b네. 그러니까 b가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되겠네요. A랑 B랑 곱하라라고 했으니까 곱하면 마이너스 2겠죠. 140번. Fx가 식이 ax 더하기 b래. A는 양수. 그 다음에 F에다가 F를 합성했더니 F에다가 F를 합성해볼까? 이거 아까 오후에 갈았던 것 같은데? 그지?
네.
F에다가 F를 합성하면 X 대신에 fx, ax 더하기 b 대입하는 거죠. 그 다음에 더하기 b 이렇게 되는데 이게 뭐라 그랬냐면 F에다 F를 합성한 게 4x 더하기 3이래.
자, 그러면 1차항의 계수는 a제곱이죠. 근데 그 a제곱이라는 게 4여야 되고, 그 다음에 상수항은 ab고 그리고 더하기 b인데 그게 3이래. 근데 문제에서 a가 양수라고 나와 있어서 여기서 a는 2잖아. 그거를 여기다 대입하면 2b 더하기 b니까 3b가 3, b는 1이네요. F2를 구하라고 했는데 f가 2x 더하기 1이잖아. F에다가 x 대신에 2 대입하면 4 더하기 1이니까 5네요. 자, 141번. 자, hx라는 함수가 2x 플러스 2고, 그 다음에 g of f가 마이너스 2x 더하기 3이래. 왜?
G of F가 멋있대요. 어!
원래 항상 영어를 쓰면 멋있어. Go off 이런 거 말고. 알겠지? Go off는 좀 찐따 같고, goff가 간지나?
간지나는.
간지나잖아요.
그러면 이건 어떻게 해, 이거?
호그.
호고프.
<laughs> 너무 찐따 아니야? 자, 나왔네, 호고프? <laughs> H에다가 G를 먼저 합성을 하고 거기에다가 F를 합성한 거에다가 A를 대입했더니 4가 나온대. 이런 거 찾으래. 근데 합성함수는 결합법칙이 성립하죠. 그래서 내가 얘를 먼저 해도 상관없어. 근데 G에다가 F를 합성한 건 얘잖아. 근데 내가 거기에다가 A를 대입하는 거니까 여기가 G of FA가 마이너스 2A 더하기 3이죠. 근데 그거를 H에다가 대입하는 거잖아. H 마이너스 2A 더하기 3이 4라는 건데, 자, 그럼 이거 거꾸로 한번 생각해볼까? 내가 H라는 함수에다가 뭐 대입하면 4가 나와? 1 대입해야 4가 나오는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가 1이네요. 마이너스 2a 더하기 3이 1인 거니까 a는 1 이렇게 되겠다. 그죠? 자, 142번. X라는 집합이 5, 6, 7, 8. 5, 6, 7, 8. X가 5, 6, 7, 8이고, 그 다음에 X에서 X로의 함수래. 5에서 둘 다 5, 6, 7, 8로 가는 함수. E, F. 그 다음에 G도 똑같네.
G도 똑같네. 그러니까 여기에서 여기로 가는 걸 G라고 해볼까? 5, 6, 7, 8. 자, 문제에서 F6은 8 이래. F6은 8. G5는 6. G7은 8. G에다가 F를 합성한 거에다가 7 대입하면 6이래. 그러니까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로 끝나라는 말이잖아. 근데 여기서 끝나려면 5밖에 없잖아. 1대1 대응이라 그랬으니까. 그러니까 이렇게겠죠? 7은 5다. G of F에다가 8 대입하면 5래. 8 대입하면 5래. 그러니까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로 끝나야 돼. 그치? 자, 그러면 F8이 될 수 있는 거는 5면 안 돼. 6은 모르겠어. 7이면 안 돼. 8은 1대1 대응이 안 되니까 안 돼. 아, 그럼 얘는 무조건 6이네. 근데 얘가 5로 가야 된다며? 그러니까 이렇게 되네요. 그쵸? 그럼 나머지 완성시켜보면 짝 없는 애들끼리만 대응시키면 되잖아. 요렇게가 되겠죠. 문제에서 뭐 구하래? F5랑 F5는 6이고 F5는 6이고 그 다음에 G of F에 6 대입하는 거니까 8 거쳤다가 7 이렇게 되겠네요. 둘이 더하면 13 이렇게 되겠죠.
F5가 왜 6이에요?
왜 F5가 6이냐고?
그러게요.
6 아니야?
F8이 6인데
어머나.
5는 7.
지금 놀라는 게 두 개.
이렇게죠? 네. 플러스 1. 플러스 1. 14네. 오우씨. Good. Good.
Not bad.
뭐라고?
아니에요.
Not bad라고?
에?
자, fx가 x-1인데요. f10a가 5래. 어? F10이 뭐지? 자, 단 F1은 F, Fn 플러스 1은 F에다가 Fn번 한 걸 합성하는 거니까 그냥 10번 합성했다는 거야. 자, F1, x-1이죠. 그거를 내가 두 번 합성하면 어떻게 될까? X 대신에 x-1 합성하는 거니까 x-2죠. F 세 번 합성한 건 뭐겠어?
X 마이너스 3.
그죠? 그러면 10번 합성하는 건 뭐야?
X 마이너스 10.
그죠? x-10이죠. 그치? 자, 근데 내가 여기다가 a 대입했대. A 대입하면 뭐 나와야 돼? a-10이죠. 근데 그게 5래. a는 15네요.
144번. F라는 함수의 식은 나와 있고 F는 x-2고 G는 2x-1이래. 그 다음에 H of G of F가 F랑 똑같게 하는 H를 구하래. 그쵸? 자, 근데 H3을 구하라는 거잖아. 그죠? 자, 그러면 결국에 이런 느낌 아닐까? H에다가 G에다가 F를 합성한 걸 합성했다는 거 아니야? 근데 그게 fx래. 근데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게 H3을 구해야 된다? H에다가 3을 대입한 게 뭐가 나오냐를 구하라고 했잖아. 그럼 H3을 구하려면 내가 이 자리에 3이 들어가도록 만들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G of F의 식을 구해볼까? G에다가 F를 합성하면 x 대신에 x-2 대입한 거잖아. 요거를 대입한 거니까 2x-5죠. 그러니까 결국에 이렇게 된다. H라는 함수에다가 2x-5를 대입을 했더니 fx가 나왔대. 근데 fx는 x-2죠. 이렇게 되겠다. 그죠? 자, 근데 그냥 내가 여기 안에 있는 게 3이 되도록 하면 되는 거니까 x에다가 4 대입하면 되겠네. x에다 4 대입하면 h3은 똑같이 여기다 4 대입하면 되는 거니까 4 빼기 2 하면 2가 되겠죠. 그쵸? 자, 그런 식으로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fx랑 gx랑 y는 x의 그래프가 그려져 있는데 일단 뭐 f of g4랑 g of f2의 값을 구하라 라고 했는데, 자, 일단 g4는 몇이지? g라는 함수에다 x에다 4 대입하면 뭐 나와?
6이요.
<laughs> 얘들아, 이런 식으로 많이 틀려.
네? 뭐라고요?
G에다가 4 대입하면 뭐 나와? G4가 뭐야? 2죠? 그치? 그래. 자, 아직 이해를 못한 거야.
아.
왜인지 알겠어? 화살표를 잘 봐봐.
아니요, 아까.
왜? G4는 2고요. 근데 그거를 F에다 대입하면 F2는 뭐지? 4죠? 4. G of F2. F2는 4. 그걸 G에 대입하면 2. 더하기 2. 이렇게 되네요. 그렇죠? 엄마?